오늘은 참된 신앙인에게 아주 중요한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깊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회개했는데 왜 고통은 여전히 남아있을까? 혹시 나의 회개를 받아주지 않은 것은 아닐까? 아니 버림받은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마저 듭니다. 이것은 정말 신앙인에게 중요한 사실인데요. 오늘은 이 질문을 성경을 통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심으로 죄를 자백하면 영혼의 죄를 반드시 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처럼 회개하면 우리의 영혼은 깨끗해지고 구원은 보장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를 덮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죄 사함이란 영혼의 죄가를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회개함으로 완전히 청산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하고도 고통받는 분들이 고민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죄의 열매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원칙을 여러 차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리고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죄를 지으면 반드시 열매가 따라옵니다. 그 열매는 눈물, 고통, 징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대표적인 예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불렸지만 밧세바 사건에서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회개했지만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결국 다윗의 가정은 끝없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자녀들 사이에 살인이 일어나고 반역이 일어나며 평생토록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열매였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해서 편파적으로 죄를 봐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도 말합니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 예수님을 믿으면 영혼뿐 아니라 육체의 모든 죄값도 깨끗이 사라져서 아무런 대가가 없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성경과 다릅니다. 회개하면 영혼의 죄는 사해지지만 이 땅에서 지은 죄는 그 결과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죄를 지어도 아무런 징계가 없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사생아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징계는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다시는 죄의 길로 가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게 하여 천국 백성 만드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서 실컷 즐기다가 마지막 날 회개하자라고요. 하지만 그것은 가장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전에 반드시 징계가 따릅니다. 징계 없이 잘 살아왔다고요? 그는 사생아, 즉 버림받은 자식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죄를 떠나는 것이 영혼은 물론 육체의 고통을 줄이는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